포비, 이제 일어나. 오늘 중요한 날이잖아. 아, 졸려. 오늘 무슨 날이더라? 아, 너희 엄마 오시는 날이잖아. 아, 맞다. 우리 엄마 오시는 날이지. 아, 빠빠 빨리 일어나야 돼. 뽀로로, 포비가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거야? 포비 엄마가 오시거든. 포비 엄마가 오시는데 왜? 포비 엄마가 잔소리가 엄청나셔. 얼마나 대단하시길래 그래? 보면 알게 될 거야. 띵동. 포비, 엄마 오셨나봐. 어, 엄마 오셨어요? 포비 보고 싶었어, 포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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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저도 저도 저도요.
뽀로로, 크롱, 어머나 에디구나. 너희들 보고 싶었어. 아줌마 저도 보고 싶었어요. <laughs> 아줌마는 언제 봐도 포비랑 똑같이 생겼다, 크롱. 어, 정말이네. 어, 그 말은 항상 듣는 말이잖니. 어, 포비가 나를 썩 빼닮긴 했지. 음? 포, 포비! 이게 뭐야? 옷을 좀 똑바로 입지 그랬어.
잘 입은 건데.
이렇게 잘 입어야지. 어머, 여기 뭐가 묻었네? 아이고.
어, 엄마 일단 쉬세요.
포비! 너 밥은 잘 먹고 있니?
뽀로로 제발 도와줘.
아, 아줌마, 포비는 매일매일 잘 먹고 있어요. 우리 친구 중에 루피 있잖아요. 루피가 정말 잘 챙겨주거든요. 포비! 잘 먹어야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먹어서 살찌면 안 된다. 너 저번에 이백 킬로그램까지 쪄서 고생했잖니.
알았어요. 조심할게요. 엄마 좀 앉아서 쉬어요.
네? 알겠다, 포비. 우리 포비 얼굴 보니 엄마가 너무 좋네. 아줌마, 과일 드실래요? 포비랑 이야기하고 계세요. 제가 가져올게요. 크롱이 안 본 사이에 많이 컸구나. 귀엽기도 하지. 크롱 크롱 키도 많이 컸어요, 크롱. 여기 과일 드세요. 고맙다, 뽀로로. 아, 맞다. 포비! 아우, 깜짝이야.
왜요?
너 뽀로로랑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는 거 맞지? 싸우면 절대 절대 안 되는 거야. 싸우지 말고 양보하고, 알았지?
아, 알았어요, 엄마.
아, 맞다. 포비!
아, 또 왜요?
과일을 많이 먹어야 비타민 C가 많아서 감기 안 걸리는 거야. 그러니 어서 먹어.
알겠어요.
뽀로로, 냉장고에 먹을 것은 충분하니? 이제 마트에 갈 때가 되긴 했어요. 그럼 아줌마랑 포비랑 갔다 올게. <laughs> 감사합니다. 포비, 냉장고에 몇 가지가 빠졌더구나. 계란이랑 시금치랑 이것저것 사야겠다. 네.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포비! 그런데 너 시금치는 먹고 있니? 영양분이 풍부해서. 아, 먹고 있어요, 엄마. 포비! 생선은 말이야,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서. 엄마, 생선도 잘 먹어요. 포비!
마트 갔다 오느라 고생했어, 포비.
엄마가 집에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어.
아줌마가 또 잔소리 하셨구나?
어, 엄마는 왜 이렇게 잔소리가 많을까?
에휴, 걱정이 많으셔서 그런 게 아닐까? 포비! 엄마가 예전부터 말했지. 너 손을 씻었니?
아, 엄마, 이제 잔소리 좀 그만하세요.
포, 포비, 엄마한테 화낸 거야?
아, 엄마, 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왜 자꾸 잔소리하는 거예요? 자꾸 그러면 오지 마세요.
포, 포비, 왜 그래? 포, 포비, 미안해. 아, 엄마가 눈치가 없었구나. 얼른 가야겠다. 미안해. 아, 아, 아줌마, 잠깐만요!
엄마는 잔소리가 너무 심해.
에휴, 내가 또 잔소리를 너무 했나? 아줌마, 가시려고요? 내가 너무 심하게 했나 봐. 이제 가야겠어. 아, 아줌마, 포비가 진심이 아닌 말을 했을 거예요. 그래, 알아. 뽀로로, 너도 아줌마가 이해가 안 되지? 아, 그게 저, 조금요.
사실 포비가 항상 걱정이 돼. 잘할 거라는 것도 아는데 왠지 말을 해줘야 할 것 같고 모르면 어쩌나 걱정도 되고 잘해도 더 잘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항상 걱정을 하다 보니 습관이 돼서 자꾸 잔소리가 나온다? <laughs>
아, 아, 포비는 뭐든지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 그래. 우리 포비는 그럴 거야. 아무튼 뽀로로, 우리 포비랑 잘 지내렴. 아줌마는 이제 갈게. 헉, 아이고, 아이고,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얼른 가야겠다. 아, 아줌마 조심히 가세요. 어, 뭔 비가 이리 많이 온다.
엄마한테 좀 심하게 말했나? 에이, 모르겠다. 엄마는 잔소리가 너무 심해.
항상 엄마의 말에 반대로 행동하던 청개구리 때문에 아픈 엄마 개구리는 마지막 유언을 냇가에 무덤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매번 반대로만 하던 청개구리는 크게 후회하며 엄마의 말씀대로 냇가에 무덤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비만 오면 냇가에 있는 무덤이 떠내려갈까봐 청개구리는 걱정했어요. 그래서 청개구리는 비만 오면 마음 졸이며 울어대는 곳이에요. 크롱 크롱. 아, 그래서 청개구리가 우는구나. 크롱.
무슨 책이야?
엄마 말을 엄청 안 듣는 청개구리 책이야. 크롱 크롱 슬프다 크롱. 평소에 엄마랑 사이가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크롱. 그나저나 포비, 아줌마는 어디 가셨어?
우리 엄마? 가, 가셨어.
크롱 크롱 좋겠다 포비. 아줌마가 어린이날이라고 먹을 거랑 선물 잔뜩 가지고 오셨다 크롱.
어, 엄, 엄마? 청개구리처럼 비가 와서 엄마가 사라지면 어떡하지? 내, 내가 너무 심했나? 얘들아, 나 나갔다 올게.
포비, 지금 밖에 비가 엄청 많이 내려. 오늘 비바람이 세다고 했어. 조심해.
오, 정말 비가 많이 내리네. 엄마는 어디까지 간 걸까?
아유, 괜히 간다고 했나? 비가 너무 많이 내리네. 아이고, 앞이 잘 안 보이네. 어, 아이고, 아이고, 어머나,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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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려줘요, 살려줘요. 아우, 어, 못 나가겠다. 어, 여기에서 죽는 건가?
어, 엄마가 어디까지 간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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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아이고, 아, 저, 아, 에, 어, 엄마 괜찮아요? 어, 어디 다친 데는 없는데 비가 많이 와서 너무 추워서 죽는 줄 알았어. 아, 포비, 미안해. 엄마 잔소리가 너무 심했지? 내내 마음에 걸렸어. 아니에요, 엄마. 미안해요. 포비, 사실은 너가 잘하고 있는 건 알지만 항상 걱정이 돼서 나도 모르게 잔소리를 했어. 엄마가 잔소리 좀 줄일게. 어, 엄마, 얼른 집에 가요. 제가 업어드릴게요. 그래? 알았어. 자, 아이고, 아이고, 엄청 무겁네요. 엄마가 사실 삼백 킬로그램야. <laughs> 아이고, 힘들어. 엄마, 나도 엄마한테 주지 못한 게 있어요. 여기 카네이션. 어머, 포비, 고마워. 친구들, 오늘은 어버이날이에요. 포비 엄마처럼 잔소리가 심한 엄마도, 재미있는 엄마도, 엄한 엄마도 계시지만 중요한 건 엄마 아빠가 우리를 너무도 사랑한다는 사실이에요. 카네이션은 달아드렸나요? 사랑한다고 말하기 잊지 마세요. 그런데 엄마, 잔소리 좀 줄여주세요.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